아침에 반드시 이렇게 해야 한다. 일 아침 식사의 중요성. 아침 식사는 하루를 시작하는 중요한 에너지원입니다. 밤새 공복 상태였던 몸에 영양을 공급하여 뇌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며 하루 동안의 활동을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규칙적인 아침 식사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체중 조절에 도움을 주며 혈당 조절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아침에 드시면 좋은 음식. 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아침에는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달걀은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근육 형성과 두뇌 활동에 도움을 줍니다. 두부 및 콩류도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소화가 잘 되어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닭가슴살은 저지방 고단백 식품으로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키며 근육 유지에도 좋습니다. 이 복합 탄수화물. 복합 탄수화물은 소화 속도가 느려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현미, 귀리, 통밀빵과 같은 식품은 단순 탄수화물보다 건강에 좋으며 고구마는 천연 당분이 포함되어 있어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퀴노아는 단백질과 탄수화물이 균형 잡혀 있으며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삼. 건강한 지방. 견과류, 아몬드, 호두, 땅콩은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뇌 기능을 활성화하고 포만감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보카도는 건강한 불포화 지방이 많아 심장 건강에 좋으며 올리브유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적당량 섭취하면 신진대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사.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 과일, 바나나, 사과, 베리류는 천연 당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과 면역력 향상에 기여합니다. 또한 시금치, 브로콜리, 당근과 같은 채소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활력을 높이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요거트도 프로바이오틱스를 포함하고 있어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유익합니다. 오. 수분 보충 음식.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시면 신진대사가 활성화되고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허브티, 녹차, 카모마일차는 항산화 작용을 하여 건강 유지에 좋으며 코코넛 워터는 천연 전해질이 풍부하여 수분 보충에 효과적입니다. 삼. 아침을 건강하게 시작하는 생활 습관. 일. 기상 후 물 한 잔 마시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이나 미지근한 물을 한 잔 마시면 몸을 깨우고 소화를 돕는 데 유익합니다.
특히 레몬물을 마시면 해독작용이 강화될 수 있습니다. 이 규칙적인 기상시간 유지하기. 아침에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생체 리듬이 조절되어 피로감이 줄어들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삼. 가벼운 스트레칭 및 운동. 기상 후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요가를 하면 몸이 부드러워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집니다. 짧은 산책이나 가벼운 조깅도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 천천히 씹어먹기. 아침 식사를 급하게 드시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음식을 천천히 씹어 드시면 소화가 원활해지고 식사 후 포만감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 스마트폰 대신 명상하기. 아침에 스마트폰을 보며 에스엔에스를 확인하는 대신 오백십 분 정도 명상을 하거나 감사일기를 작성하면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육. 햇빛을 쬐며 비타민 디 보충하기. 아침에 햇빛을 받으면 체내에서 비타민 디가 생성되어 면역력 강화와 기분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의식적으로 햇빛을 쬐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실천 가능한 건강한 아침 루틴 예시. 일. 삼십 분 아침 루틴. 기상 후 물 한 잔 마시기 오 분. 가벼운 스트레칭 및 명상 십 분. 균형 잡힌 아침 식사 십오 분. 햇빛을 받으며 산책하거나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 마시기 오 분. 이 바쁜 직장인을 위한 간단한 아침 루틴. 기상 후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 간단한 스트레칭 오 분. 쉐이크 바나나 우유 견과류나 요거트 볼 섭취. 출근하면서 간단한 명상 또는 감사하는 마음 가지기. 오. 결론. 아침 식사는 하루의 시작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건강한 음식을 섭취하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시면 하루 종일 활기차고 집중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아침 루틴을 만들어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며 작은 변화가 큰 건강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아침 습관을 만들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